매일 주님과 함께. 에스겔 이십삼 장 사십구 절 말씀. 내가 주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시니라. 동이 트기 전 동쪽 하늘은 이미 밝아져 있다. 해를 발견하기 전에 그곳에 이미 해가 있음을 안다. 하나님은 우리에게 많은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가 그 은혜를 누리며 하나님 안에 늘 거하길 원하신다. 그러나 어느 순간 내게 베푸신 은혜가 나의 우상이 되어 있을 때가 있다. 하나님은 그 우상을 제거하라고 말씀하신다. 그러나 나는 그것을 여전히 하나님의 자리에 더 견고하게 올려놓는다. 하나님은 또 말씀하신다. 너를 위해 그 우상을 깨뜨려 버리겠다고. 내가 주인 삼았던 모든 것이 무너지는 아픔을 느낄 때 우리는 다시 하나님께 손을 내민다. 지금 내 주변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가? 그것을 통해 하나님은 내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? 하나님, 내게 일어나는 모든 일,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발견하게 하소서. 아멘.